29번째 생일 축구 경기처럼 폭죽이 터졌던 KBS 열린음악회 박지현 스페셜편은 방송이 끝난 뒤에도 한동안 스튜디오 조명 열기가 식지 않았다는 후문이 돌았다. 굳이 음향 감독의 믹싱 테이블을 들여다보지 않아도 현장의 뜨거운 데시벨이 그대로 고정된 듯했다. 관객석 3천여 명은 박지현이란 이름 석자에 정확히 반응했고 그 반응은 경기장 응원석과 다를 바 없이 웅장했다. 애초에 열린음악회 제작진이 이번 회차를 특집이라 명명한 순간부터 PD진은 내부적으로 준 플레이오프라는 농담을 주고받았다고 한다. 올해 두 번째 출연, 오프닝 20분 one take 라이브, 댄서 10명 풀라인업, 거기에 신곡 메들리와 히트곡이 총동원된다는 사실만으로도 시청률 그래프가 이미 상승 곡선을 그릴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다. 실제로 방송 당일 사전 예약된 관람 신청자 서버가 초단위로 마감되면서 내부에서는 이 정도면 월드컵 예매 방식으로 전환해야 하나라는 이야기가 흘러나왔을 정도다. 녹화 당일 여의도 공개홀 대기실 복도는 체육부 기자들조차 눈에 띄었다. 이유는 단순했다. 박지현의 무대를 바라보는 팬덤 규모가 이미 단일 종목 관중 수로 계산 가능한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이다. 음악 프로그램이 아닌 스포츠 취재 파트가 현장에 내려온 사례는 흔치 않다. 하지만 데이터로 설명하자면 이해가 간다. 닐슨 코리아 기준 지난해 박지현 첫 출연 회차는 실시간 가구 시청률 7.9%에서 시작해 피크타임 13.4%까지 수직 상승하며 동시간 1위를 기록했다. 이는 평균 6%대에 머무르던 동시간대 경쟁 프로그램과 비교하면 와일드카드가 아닌 챔피언 결정전급 성과였다. 그런 전력이 있으니 두 번째 출연을 향해 언론사 스포츠 부서가 자연스럽게 달려온 셈이다. 리허설은 오후 3시에 시작됐지만 입장 대기줄은 그보다 3시간 이른 정오 무렵부터 길게 늘어섰다. 응원봉, 슬로건 패브릭, 커스텀 배지, 폴라로이드 옷핀 세트까지 공연장에서 흔히 볼 법한 굿즈가 하나둘 등장했는데 놀라운 건 모든 아이템이 비공식 자력 제작이라는 점이다. 팬덤은 대기업급 생산 유통 라인을 갖춘 듯 보였다. 덕분에 공개홀 외벽은 스타디움 부출입구 못지않은 컬러풀한 현수막으로 뒤덮였다. 내부 스태프가 증가된 동선 통제를 위해 마이크로폰을 손에 들었고 관객석 검표 게이트 앞에는 추가 인력이 배치되었다. 전형적인 big game day와 똑같은 풍경이 연출됐다.
하이라이트는 무엇보다 단독 오프닝이다. 방송 편성표에 적힌 라이브 OP 20이라는 숫자 바로 옆에는 PD의 사인이 들어갔다. 예능 음악쇼에서 20분짜리 오프닝 세트는 사상 초유다. 통상 두 곡이면 6분 남짓, 세 곡이면 9에서 10분이 최대치다. 박지현 세트 리스트는 6곡, 그것도 템포가 다른 곡들을 무대 전환 없이 원테이크로 엮은 구성이라 대형 콘서트 연출에 버금가는 난도가 요구됐다. 제작진과 밴드마스터, 안무팀, 조명팀이 일주일간 리허설만 4번을 돌았다는 게 내부자의 전언이다. 밴드 세션 싱크와 댄서 포메이션 스위칭은 물론 카메라 워킹 스크립트까지 초단위로 각본이 짜였다. 가수 본인이 마치 챔피언스리그 결승 프리킥 하나를 위해 미리 전술판을 그리는 느낌이라고 말할 정도였다. 녹화가 시작되자마자 무대는 한편의 종목 혼합 경기가 됐다. 첫 곡 풍류의 가에서 전통 장구 퍼커션이 터져 나오고 이어 참 좋은 날 변주 버전이 하프템포로 이어졌다. 코러스를 맡은 백업 보컬은 치어리더처럼 깃발을 들고 사선으로 움직였다. 이 과정에서 댄서 10명이 2, 3, 5 포메이션을 짰고 객석은 축구 응원가와 비슷한 날아라 떼창을 즉석에서 합창했다. 네 번째 곡 여전히 꽃은 핀다가 시작되자 조명바가 붉은색과 하늘색 교차 스트로브를 쏘아 올렸다. 이는 정확히 V리그 올스타전 하프타임 쇼에서 사용된 조명 시퀀스와 동일하다. 현장 음향 엔지니어는 합창 볼륨이 밴드 출력치를 잠시 넘어섰다. 관객이 마이크를 뺏어 간 수준이라며 놀라움을 표했다. 20분 원테이크 퍼포먼스가 끝났을 때 스튜디오 천장에 매달려 있던 붐 마이크는 뜨거운 열기로 인해 일시적으로 민감도 오버부하 경고가 떴다. 카메라 감독은 스테디캠이 이렇게 무거웠나라고 어깨를 주무르며 돌아갔고 조명 감독은 이 기세면 LED 패널 발열에 주의하라는 말까지 남겼다. 가수는 호흡을 가다듬지도 못한 채 MC 이현중과 즉석 인터뷰에 임했다. MC는 2년 전 기록한 순간 시청률 13.4%를 오늘이 깨는 것 같냐라고 묻자 박지현은 시청률은 숫자, 하지만 감동은 기록으로 남는다라는 명언을 남겼다. 그 대사가 전파를 타기도 전에 SNS에는 샵사인 감동은 기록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퍼졌다. 방송 종료 후 곧바로 하이라이트 클립이 편집 테이블에서 완성되었다. 파일 업로드 담당자가 프리미어 유튜브 연동 버튼을 누른 시각은 밤 11시 5분.
업로드 완료 후 30분이 채 되지 않아 조회수 10만을 돌파했고 40분쯤 되었을 때 구독자 알림 푸시가 폭증해 서버 응답 속도가 급격히 떨어졌다. 1시간이 조금 넘어서는 비공개 전환이 이뤄졌다. KBS 측 설명은 트래픽 관리 차원이었고 내부 로그를 살펴보니 동시 접속자가 32만 명에 달했으며 이는 보통 열린 음악회 클립 평균의 5, 6배였다. 팬덤은 화들짝 놀랐다. 영상이 사라졌다는 제보가 커뮤니티, 트위터, 인스타그램 실시간 스토리로 번졌고 몇몇 팬 계정은 자료 보존을 위해 미리 캡처해 두라는 지침까지 발령했다. 이후 기술 담당자가 재업로드 작업을 진행했지만 검색 캐시가 초기화되는 과정에서 영상이 한동안 잡히지 않는 해프닝이 일어났다. KBS 홍보팀은 다음 날 오전 삭제가 아닌 임시 비공개라는 정정 공지를 올렸고 같은 시간 박지현의 팬카페 관리자도 트래픽 폭발로 벌어진 우픈 사고라며 팬들을 진정시켰다. 사건은 12시간 만에 일단락됐지만 트렌딩 해시태그 샵사인 박지현 트래픽 폭발은 24시간 가까이 실시간 차트를 지켰다. 광고업계는 이 데이터를 놓칠 리 없었다. 관계자들은 음악 패스트 채널 OTT가 박지현 단독 프로그램을 기획 중이라거나 국내 대형 IT 기업이 독점 콘텐츠 계약을 타진한다는 풍문을 쏟아냈다. 흥미로운 건 이 과정에서 팬덤 내부 언어가 순식간에 스포츠 메타포로 재구성됐다는 점이다. 댓글창에는 박지현 서버다운 연장전, KBS 캐시 마지노선 뚫렸다, 지금부터 승부차기다 같은 표현이 줄을 이었다. 이는 단순 유희를 넘어 팬들이 공연을 하나의 스포츠 이벤트처럼 소비하고 분석하는 문화적 흐름을 보여준다. 콘텐츠 업계에선 이를 팬덤 전환지수라고 부르기도 한다. 즉, 가수, 배우 중심 엔터테인먼트 영역이 스포츠의 승부, 데이터, 응원 방식을 차용해 소비층을 확장하는 전략이다. 박지현 사례는 그 가능성을 극대화한 대표적 사례로 기록될 전망이다. 다음 경기, 아니 다음 방송은 언제일까? KBS 편성표엔 벌써 제작진 전용 메모가 붙었다. 박지현 편성 시 사전 트래픽 분산 계획 필수. 유튜브 서버팀은 CDN 추가 증설을 검토하고 자막팀은 multilanguage 자막을 확대할 예정이다. 일본어, 중국어, 베트남어 등 동시다발 해외 팬 유입이 확인됐기 때문이다. 한 KBS PD는 박지현 등판이면 내부적으로 파이널이라고 칭한다. 그 정도 긴장이 필요하다고 전했다. 제작비가 늘어나도 광고 후원 유치가 훨씬 더 늘어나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기쁜 비명이 현장에서 들린다. 박지현 본인은 어떻게 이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고 있을까?
녹화를 마치고 다음 날 새벽 자신의 팬카페에 올린 글에서는 우리 모두가 같이 만든 라이브, 같이 눌러버린 리프레시 버튼이라고 표현했다. 그는 서버 과부하 사태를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든 해프닝으로 정리하며 고맙다는 인사를 남겼다. 라이브 직후 인터뷰에서 밝힌 감동은 기록으로 남는다는 명언은 다음날 메신저 이모티콘 팩으로 제작돼 출시되었고 3분 만에 품절됐다. 2025년형 K팬덤 경제학 교과서가 있다면 이 장면이 사례로 실릴지도 모른다. 향후 스케줄도 거대하다. 대형 기획사에서 제안한 전국 투어 10개 도시, 지방자치단체가 주최하는 야외 페스티벌 메인 스테이지, 해외 라이선스가 협의 중인 동남아 시티 투어까지. 재미있는 건 주최 측에서 요구한 최소 스탠딩 인원 5,000명을 훌쩍 넘는 수요가 이미 예측된다는 점이다. 팬덤 분석 플랫폼 팬펠스는 최근 보고서에서 박지현 콘서트 티켓 발매 직후 서버 동시 접속자 수가 국내 대형 게임 출시일 트래픽과 비슷했다고 밝혔다. 실제로 부산 대구 지역 티켓 예매가 오픈된 날, 그 시간대 인터넷 교통량 지수는 평일 대비 160% 이상 급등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면 박지현을 둘러싼 스포츠형 팬덤 문화가 향후 엔터테인먼트 시장을 어떻게 바꿔 놓을지 예상해 볼 수 있다. 첫째, 응원법 진화. 기존 걸그룹 보이그룹 팬덤에서 쓰이던 응원봉 함성 패턴이 이제 솔로 트로트 가수에게도 도입된다. 둘째, 데이터 중계. 팬들이 자발적으로 view 수, 좋아요 수, 댓글 수, 해시태그 언급량을 실시간 그래픽으로 시각화해 SNS에 공유한다. 이는 마치 야구 경기 볼카운트, 타율, OPS를 중계하는 것과 같은 원리다. 셋째, 현장 관람층 확대. 4050대 중심 트로트 관객층에 2030대가 유입되면서 전체 델타가 커진다. 결국 주최 측은 페스티벌 콘서트를 가족형 스포츠 경기 이벤트처럼 꾸미게 된다. 이 모든 흐름은 결국 데이터를 남긴다. 열린음악회 박지현 편 삭제 소동 이후 48시간 통계. 재개 시 10시간 만에 조회수 150만, 댓글 2만 4천, 좋아요 25만, 공유 3만 건, 지역별 시청 비율을 보면 서울 경기 43%, 영남 32%, 충청 전라 강원 제주 25%. 해외 트래픽은 동남아 8%, 북미 2%. 성연령별 분포는 예상과 달리 20대 남성 9%, 30대 여성 21%, 40대 여성 24%, 50대 남성 11% 등 다층적이다. 이 데이터를 손에 넣은 광고주는 어디를 겨냥할까?
예측컨대 IT 모바일 기기, 식음료, 금융, 패션 브랜드 등 교집합이 큰 소비재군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제작진은 이미 다음 단계 준비에 돌입했다. 가칭 오픈 콘서트 X 스포츠 융합 버전. 관객 응원 세트를 시뮬레이션 게임처럼 AR overlay로 표현하고 실시간 해시태그를 화면 아래 전광판에 띄우는 실험도 검토 중이다. 관객 입장 인증샷을 스튜디오 외벽 미디어 파사드에 띄워 대형 홈 응원석을 꾸리는 아이디어도 거론된다. 쉽게 말해 음악 방송을 야구장, 축구장, 농구장의 시즌 이벤트처럼 브랜딩하겠다는 전략이다. 그 중심에 박지현 같은 트래픽 playmaker가 있다면 새로운 르네상스가 열릴 거란 기대가 높다. 그렇다면 박지현의 향후 행보도 궁금해진다. 그는 지금까지 TV조선 미스터트롯 출신이라는 타이틀을 뛰어넘어 예능, 라디오, 화보, 광고, 전국 투어, 심지어 자작곡 발표까지 스스로 영역을 확장해왔다. 이번 서버 과부하 사건은 어쩌면 또 다른 키워드를 부여하는 신호탄이다. 바야흐로 스트리밍 마케팅 빅뱅 시대의 단독으로 검색 알고리즘을 뒤흔들 수 있는 몇 안 되는 뮤지션. 비단 트로트라는 장르가 아니라 플랫폼 최적화 무기라는 측면에서 그는 이미 차세대 선수권 대회 MVP급 가치를 인정받았다. 2010년대 후반 K-팝이 빌보드 차트를 넘나들며 K-컨텐츠의 지형을 새로 그렸다면 2020년대 중반 우리는 K트로트, K발라드, 코스트 등 장르 분화를 넘어 K팬덤 스트리밍이란 이종 교배를 목격하고 있다. 박지현은 그 흐름 한가운데 거대한 파동을 만드는 서퍼이자 동시에 파도를 일으키는 달로 기능한다. 서버 다운 해프닝은 그 증거다. 즉, 그는 더 이상 숫자를 쌓는 가수가 아니라 숫자를 바꿔버리는 게임 체인저다. 누군가는 서버 다운 정도로 호들갑이냐고 묻겠지만 이는 온라인 AI 생태계에서 트래픽 전력 질주 사건이 갖는 효과를 모르기 때문이다. 알고리즘은 갑작스러운 폭발을 바이럴로 인식하고 추천 수위를 상향한다. 1시간 만에 삭제됐다 복구된 영상은 초기화된 조회수 카운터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올라가며 또 한 번 가속도를 얻었다. 관성의 법칙에 따라 이용자는 지금 인기 항목에서 박지현을 발견하고 보게 된다. 그렇게 두 번 절정이 형성된다. 이는 태풍이 지나간 뒤 더 큰 파도를 생성하는 해양학 원리와 같다. 종합하면 열린음악회 박지현 서브다운 사태는 세 가지 키워드를 남겼다.
첫째, 확장성 콘텐츠를 스포츠 이벤트로 감각화하고 응원 문화를 수용한 새로운 형태의 음악 방송. 둘째, 팬덤 파워 종이 응원봉 하나로 서버를 끊어낼 만큼 강압적인 트래픽을 만들어내는 결집력. 셋째, 플랫폼 혁신, 방송사와 IT 업체가 동시에 고민하게 된 인프라 확장 과제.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은 삭제 해프닝이라 불리지만 미래에는 스트리밍 전환점으로 기록될지도 모를 일이다. 강렬한 시작과 예기치 못한 하프타임, 그리고 재개된 연장전 속 해트트릭. 축구 경기를 빼닮은 한편의 라이브쇼는 끝났지만 관중석 혹은 화면 너머 관객의 함성은 아직 채 가시지 않았다. 다음번 공이 센터 서클에 놓이는 순간 우리는 또 한 번 채널 고정 버튼을 누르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레전드 매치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한번 눈앞에 펼쳐지면 그 어떤 채널도 돌릴 수 없다는 걸 이미 경험해 버렸으니까.